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문인화 시간인데요. 이 국화가 굉장히 어려워요. 이 매 사군자 중에 매난 국죽 중에 국화가 제일 어렵다. 예, 그래서 굉장한 그런 좀 공을 다른 화목에 비해서 더 들여야 된다. 자, 근데 일단은 자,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요. 우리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순서를 알려드리잖아요. 그럼 그거를 잘 기억을 했다가 하셔야 돼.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올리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기억을 다 못하니까 영상을 보고서 한 번 더 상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야. 그래야지 그 순서에 맞게끔 진행을 해야지 그림이 된다. 이제 서양하는 사람들은 뭐 그림을 왜 배워요 이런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이 서양이랑 동양이랑은 전혀 천지 차이야. 이 접근 자체가. 자, 이제 일단은 자, 두 분 다 이렇게 번졌죠. 많이 번졌어. 자, 물이 많은 데다가 이 엽맥을 치는데 이쪽이 맞죠? 여기가 맞지? 예. 맥을 치는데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하라고 그랬는데 급하니까 그냥 했단 말이야. 그러면 안 돼.